할렐루야. 우리 신도위원회 헌신예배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 또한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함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봄이 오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뭐가 오면 좋겠어요? 봄이 오면 좋겠어요. 특별히 올해 봄이 온 것 같다가도 다시 겨울이 오고, 봄이 온 것 같다가도 다시 겨울이 와서 요번 주만 지나면 이제 따뜻해질 거예요 라고 했던 그 말을 한 세 번, 네 번 정도 제가 들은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봄이 온 것 같죠. 우리의 삶에도 추운 겨울이 지나가고 찬양만 들어도 눈물이 흘리는 그런 어려움의 시간이 지나가고 여러분의 삶에 따뜻한 하나님의 온기가 머무는 그런 삶이 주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난 주간을 보내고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또한 부활과 새 소망이 우리의 삶 가운데 머무는 또한 고난의 주간, 또한 소망의 주간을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지난 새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에 우리는 조금 특별한 일들을 했었는데 혹시 기억하시나요? 다음 세대들을 품고 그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자녀다 하면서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에 있는 또한 우리 교회 성도님의 자녀들을 품고 기도하는 일들을 감당해 주셨습니다. 저는 그러한 모든 과정을 지켜보면서 굉장히 따뜻하게 그 모든 시간들을 바라보게 됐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 모든 장년분들이요, 이 일을 교회에서 그냥 주어진 하나의 일로 생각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영적 자녀다, 그 영적 자녀로 품어주시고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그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특새가 끝난 이후에도 나에게 주시는 그 영적 자녀가 어떻게 지내는지에 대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끊임없는 사랑을 베풀어 주시다 보니까 그로 인하여서 저는 이제 청년 담당이다 보니까 청년 부들이, 청년 어, 친구들이 세상에서 경험하지 못한 그런 따뜻한 사랑을 저는 경험했어요 라고 그렇게 피드백을 주는 경우들을 저 몇몇 청년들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 부모님이 계시지 않는 청년들, 그러니까 청년들은 강남대청교회를 다니지만 부모님은 다른 교회에 다니고 있는 청년들이요, 매칭되어진 그 영적 부모님들이 나의 부모님이다 라고 여겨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진짜 이것이 은혜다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도요, 작은 관심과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기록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본문 사십 절의 말씀에 보면 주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도요, 지극히 작은 자가 많이 있어요. 누가 지극히 작은 자일까요? 생각하기 나름일 수 있겠지만 새로 오신 분 작은 자일까요? 아닐까요? 작은 자이죠. 또 누가 있을까요? 환우, 그렇죠? 또 누가 있을까요? 어린이, 청소년, 청년이 될 수 있고요. 장기 결석자도 될 수 있고요. 뭐 다문화 가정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굉장히 지쳐 있어서 몸과 마음이 힘들어 있는 분들이 교회 안에 지극히 작은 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소외되고 어렵고 힘든 마음을 가진 모든 이들이 지극히 작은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오늘 예수님께서 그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누구에게 한 것이라 말씀하고 계세요? 그렇죠. 예수님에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교회에서 지극히 작은 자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가장 앞장서서 그 일을 감당하는 분들이 있다라면 그런 분들은 바로 신도위원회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 안의 동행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요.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지극히 작은 자와 동행하는 신도위원회 될 뿐 아니라 지극히 작은 자와 함께하는 강남대청 하늘가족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극히 작은 자와 동행하기 위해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첫 번째로 지극히 작은 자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요. 뭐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눈 없는 분 계세요? <laughs> 다 있어요. 근데 특별히 우리에게는 특별한 눈이 있어야 돼요. 어떤 눈이냐? 지극히 작은 자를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지금 시선이 누구를 향해 있습니까? 지금 예수님의 시선이요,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 있어요. 소외받았고요, 홀로 있는 외로운 사람, 아무도 관심 가져주지 않는 사람들을 향해 예수님이 지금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말씀에 보면 주릴 때, 목마를 때, 그러니까 먹을 것이 없고 마실 것이 없는데 그것이 혼자 힘으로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문제되지 않잖아요. 근데 혼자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나의 거처가 없고 나는 병들어서 옥에 갇혀서 내 힘으로 혼자 힘으로 뭔가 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사각지대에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향하여 지금 예수님의 시선이 머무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주변에 있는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사람, 우리가 그 사람을 어떻게 바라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이 무엇이냐면 긍휼의 안경을 착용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뭘 착용하라고요? 긍휼의 안경. 안경. 근데 이 안경에요, 어떤 렌즈를 넣어야 되냐면 긍휼이라는 렌즈를 넣어서 세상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긍휼의 안경 없이는요, 여러분, 지극히 작은 자를 발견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그들은요, 사각지대에 숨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보면 안 보입니다. 사각지대에 숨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긍휼의 안경을 끼고 그 사람들이 어디 있는가 찾고자 노력할 때 비로소 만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요, 공생애 시절에 긍휼의 눈으로 사람들을 바라보셨어요. 삭개오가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갔을 때 사람들은요, 세상의 시선으로 미워했고 비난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긍휼의 눈으로 삭개오를 바라보시고 또한 맞이해 주셨어요. 혈루병 여인이 예수님의 옷을 만졌을 때 누가 내 옷을 만졌는가 했지만 사람 모든 사람들이 누가 만난지 모르는 그 순간 예수님께서는요, 그 혈루병 여인의 연약함을 보시고 만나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긍휼한 눈으로 보시고 지극히 낮은 이 땅으로 예수님은 내려오셨다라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극히 작은 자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한 것은 우리 교회 모든 신도위원회 분들은요, 이 긍휼의 안경을 착용하고 계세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지극히 작은 자 도와줄 수 있을까, 그렇게 항상 살펴보시는 것 같아요. 새로운 사람 누가 왔을까 하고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안내하시면서 어, 오래 나오신, 오랜만에 나오신 분 있다라면 그러면 따뜻한 마음으로 환영해 주시고, 예전에는 날아다니셨대요. 그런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세월 앞에 장사 없죠. 나 너무나도 위축됐어, 힘들어 하는 그런 권사님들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권사님, 권사님이 계시는 것만으로도 저는 힘이 돼요. 그렇게 위로의 말을 건네는 것. 여러분, 중요한 것은 긍휼의 안경을 끼고 그들의 연약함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사마리아, 선한 사마리아 이야기가 등장하는데요. 제사장 레위인, 강도 만난 사람을 봤습니다. 근데 어떻게 했어요? 그냥 보고 지나쳐 버립니다. 그들이 강도 만난 사람을 못 본 게 아니잖아요. 봤어요. 그런데 긍휼의 마음으로 바라보지 못한 것이 문제죠. 반면에 선한 사마리아인은 어떻게 합니까? 강도 만난 사람 긍휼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다가가서 도와주는 은혜를 베풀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마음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긍휼의 안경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여러분의 시선과 주님의 시선이 맞닿는 그런 은혜가 삶 가운데 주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로, 지극히 작은 자와 동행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 우리의 손과 발이요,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손과 발이 어떻게 되어야 된다고요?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삼십오 절의 말씀 우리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시작. 주릴 때 어떻게 했대요? 먹을 걸 줬어요. 목마를 때는요, 마시게 했어요. 나그네 된 사람을요, 영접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실제적인 도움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배고픈 사람, 목마른 사람, 나그네인 사람을 다 모아놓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너희 회개하라라고 가르침만 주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실제적인 도움, 필요를 채워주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요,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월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면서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겠냐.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어떻다고요? 죽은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긍휼의 안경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봅니다. 사각지대에 있는 어렵고 힘든 사람을 바라봐요. 그리고 그 어려운 사람을 찾아요. 근데 그것으로 멈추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곳까지 도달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 일을 향하기 위해서는 나의 손과 발이 누구의 손과 발이 되어야 돼요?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손과 발이 나를 위해서 작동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 따라서 작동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병상에 누워있는 성도님이 계세요. 아이고 그렇구나, 아이고 힘들겠구나, 얼마나 힘드실까라는 안타깝고 긍휼한 마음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발이요, 그 성도님을 향해 내딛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가족을 떠나 보냈어요. 마음이 무너지죠. 그러면 다가가서 손을 붙잡아주고 힘든 그 마음까지 붙잡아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기쁜 일 있다면 그곳이 어디든지 함께 가서 기뻐할 수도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한 사실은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찾아간 그곳에 이미 주님께서는 함께하고 계세요. 우리가 그곳에 가기 이전부터 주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자를 찾아봐 보시고 찾아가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야 할 우리가 그곳에 머무르지 않는다면, 그러면 주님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도와줘야 하는데, 위로해줘야 하는데, 사랑으로 안아줘야 하는데 하면서 안타까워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긍휼한 마음으로 주님의 손과 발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가가지 않는다면요, 도와줄 수 없어요. 바라기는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지극히 작은 자와 동행하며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지극히 작은 자와 동행하기 위해서는요, 주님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뭘 품어야 돼요? 주님의 마음.
<laughs> 품어야 돼요. 뭘 품어야 돼요? 주님의 마음. 그렇다면 질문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품어야 될 것 주님의 마음인데 그 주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마음. 또 어떤 마음을 품어야 할까요? 긍휼히 여기는 마음. 좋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고백하는 그 마음을 품어야 돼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가 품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은 자기를 비우는 것입니다. 자기의 특권을 내려놓고 타인을 위하여 희생하는 그 마음, 사랑과 긍휼의 마음, 그 마음을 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일을 감당하다 보면요, 나의 시간도 나의 에너지도 나의 물질도 나의 편리함도 그 모든 것을 포기하고 희생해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희생만 묵상하다 보면 우리가 실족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되냐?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는 거예요. 그러면 그 희생이 오히려 기쁨으로 변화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는요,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어요. 왜 오셨어요? 누구를 위해 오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고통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그리고 고통의 길 끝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십자가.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 모진 고통, 그 십자가의 그 희생을 감당하실 때요, 단 한 사람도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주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자신을 채찍질한 그 사람까지도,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사람까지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우리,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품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로지 나만 알고 있었던 내가 이제 긍휼의 안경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거예요.
어렵고 힘든 사람이 있다라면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입니다. 특별한 일, 놀라운 일 아니어도 괜찮아요. 아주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동행하는 게 좋은 거예요. 힘든 사람 곁에 있어주고 힘든 사람 손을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한 영혼을 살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다 보면 여러 가지 시험, 어려움이 찾아오는데요. 속상한 일들을 꼭 만나게 돼요. 아, 내가 선한 일 해야겠다 하면 꼭 속상한 일들이, 섭섭한 마음이 찾아오게 되는 거죠. 분명 선한 의도로 찾아갔는데 그걸 공격한다라고 받아들이면서 하, 섭섭하다, 왜 그렇게 했냐 막 따져요. 그러면 그때부터 주님의 마음이 막 무너지게 되죠. 근데 오히려 그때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오죽하면 오죽하면 저렇게 할까? 선한 의도로 갔는데 오죽하면 그것을 공격으로 받아들일까? 긍휼의 마음으로 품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약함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그 영혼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생명까지 내어줄 수는 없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아갈 수는 있잖아요. 그리고 그런 노력을 할 때 지극히 작은 자와 동행하는 자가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극히 작은 자, 그 한 영혼을 위하여서 주님의 마음을 품고 섬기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긍휼의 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손과 발은 지금 무엇을 위해 움직이고 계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 마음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오늘 본문 사십 절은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아멘. 바라기는 여러분 사각지대에 숨어있는 지극히 작은 자, 그 한 사람이 바로 작은 예수님이에요. 그 예수님을 찾아보시고 외롭고 힘들어 눈물을 흘리고 있는 그 작은 예수님에게 다가가세요. 그리고 사랑을 실천하세요.
큰 것 아닙니다. 함께 해주는 것, 손잡아 주는 것. 그리하여 지극히 작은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이 고난의 주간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신도위원회 섬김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 안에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까지도 없어지는 그런 따뜻한 교회, 행복한 교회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극히 작은 우리를 위하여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시고 고난 당하시고 십자가까지 짊어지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생각해 봅니다. 이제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품고 긍휼의 안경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사각지대에 쓰러져 있는 많은 영혼들, 혼자의 힘으로 일어날 수 없는 그 영혼들, 그 영혼들을 찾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교회 안에 지극히 작은 자가 있다면 서로 돕는 교회, 지극히 작은 자를 세워주는 그런 따뜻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주간 주님의 사랑을 묵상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에 달리신 그 희생 생각해 보며 우리도 주님의 고난의 길 따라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